안녕하세요. 조미선 시의원입니다. 오늘은 오산천에 산책을 좀 하러 나와봤는데요. 시민 여러분, 저랑 같이 오산천 한 바퀴 돌아보실까요? 오늘 사실 산책보다는 민원이 하나 있어 나와봤습니다. 런닝 하시는 분들 요즘 굉장히 많으시죠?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쭉 반환점을 돌아서 이렇게 오다 보면 노면 상태가 갑자기 확 나빠지고 차이점이 생기기 때문에 달리면서 무릎에 큰 부담으로 느껴지고 있거든요. 시민분들이 꼭 런닝을 하지 않으셔도 노약자나 아이들이 넘어졌을 경우에 굉장히 크게 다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. 런닝 하시는 분들이 항상 매일 이용하시는 코스입니다. 그래서 런너분들 뿐만 아니라 시민분들이 이용하실 때에도 더 좋은 상태의 오산천을 만끽하실 수 있도록 담당 부서에 협조 요청을 좀 구해놨고요. 이제 이런 민원이 있다는 것도 부서에서도 알고 계셔서 검토 예정 중에 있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정비가 될 수 있도록 같이 힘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